안녕하세요, 그린게이지입니다. 오늘은 녹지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짜개접으로 해서 밑에는 이렇게 최대한 탱탱하게 감았고요. 위에는 수분 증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상부까지 이렇게 했습니다. 이 상부에는 생장점을 죽이지 않았습니다. 최대한 잎을 따내되 바로 연결이 될 수 있게, 보통 이제 접을 붙이고 2주 정도 있어야지 이게 눈이 움직임 여부를 알 수가 있는데요. 이 정도 지금 한 25cm 정도 되는데요. 이게 만약에 산다면은 한 달 정도 앞당기는 효과가 있겠죠. 여기서 이까지 성장하는데 시간이 그만큼 걸린다는 거죠. 2주일 후에 눈이 움직여 가지고 다시 움직이면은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리겠죠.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원래 제가 그런 일이 없었는데 원래는 봄에 눈 접 붙이는 게 너무 낮아 가지고요. 일부 살기는 살았지만은 대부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안 되었습니다. 그래서 녹지접을 붙여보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린게이지였습니다.